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9월 12일이고요. 제가 며칠 전에 구입한 말벌 포획기가 왔습니다. 이거를 내가 10대를 구매를 했는데요. 처음에는 이게 인터넷으로 저도 이제 검색을 해서 구매한 거니까요. 이게 전부 조각조각 돼 있고 조립하는 그 영상이 있더라고, 인터넷에. 그래서 이걸 어떻게 조립하나 이걸 이제 사실 고민을 했었어요. 그런데 다 조립을 해가지고 내가 10개를 구매를 했더니 박스를 10박스가 택배로 왔어요. 아이고 참, 이거 물론 뭐 가격은 꽤 나가기는 나가지만 이게 나도 이런 걸 만들고 그러니까 알죠. 나도 특허를 6건이나 출원한 사람인데 이게 다 금형으로, 금형이 아마 한 10개는 팠을 것 같아요. 이거 뭐 틀하고 여기 전부 부속품 다 이 금형이 따로따로란 말이에요. 어쨌든 만든 데 비해서 하여튼 말벌이 많이 잡히는 영상을 내가 보고 구입을 한 거란 말이에요. 사실 그래요. 저는 올해 양봉 4년 차밖에 안 되지만 참 양봉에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우선 이것도 10개를 구입을 했고, 이거 구입하기 전에 예전에 또 그 인터넷에서 보니까 말벌이 무진장 많이 잡히는 영상이 있더라고요. 내가 얼마라고는 얘기는 않겠습니다. 그 모든 벌통에 하나씩 다 매달았다고요. 그 노란 거 그걸. 아니 세상에 그거를 수십 개를 샀는데 한 마리 잡혀서 한 마리. 그러니까 1년 내내 잡힌 게 한 마리 말벌. 환장할 노릇이. 내가 정말 소송을 하려고 그랬어. 내가 손해배상 청구하려고. 어찌 화가 나는지. 아니, 말벌 포획기가 인터넷으로 그렇게 많이 잡힌다고 영상을 올려놓고 그거를 샀는데, 아니 세상에 그 수십 개에서 1년 동안 1년 내내 한 마리 잡혔다는 게 말이 돼요? 그래서 나도 참 특허를 내고 이러는 사람인데 내가 웬만하면은 뭐 이런 얘기를 않지만 이것도 내가 안 잡히면 어떨 거냐 내가 물어보기까지 했어요, 판매하시는 분한테. 그런데 이거는 잡히고 안 잡히고를 떠나서 저는 내가 좀 늙었지만 발명가란 말이에요. 그건 발명가적인 입장에서 볼 때 이건 말벌이 잡히고 안 잡히고 하고는 상관이 없이 너무 잘 만들었다. 야, 사람이 이렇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참 기가 막히게 만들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이게 이제 나는 조립을 하려면은 설명서를 보고 이제 머리를 이제 끙끙 앓아가면서 조립을 하려고 그랬는데 다 조립이 된 상태로 10개니까 10박스로 택배로 왔어요. 이거 원 택배비도 아마 엄청 나갔을 겁니다. 자, 이거 이름은 킬박스 자동 말벌 포획기고, 이거 돈도 무진장들, 국제 출원하면 이거 돈 엄청 들어갑니다. 국내 특허까지 다 냈다고 이렇게 돼 있고, 어쨌든 이 대단한 분이에요. 이거 이런 거를 특허를 국제 특허까지 내려면은 이거 변리사 통해야 되고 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자, 일단 택배가 와서 이거 하나를 우선 설치를 하고, 자, 이거는 내가 지금 하나를 실내로 가지고 들어와서 박스를 열어본 거고, 이제 이거 이렇게 왔다니까요. 이게 택배가 지금 저 택배차가 와서 <laughs> 내려놓고 갔는데 한 보따리를 내려놓고 가서 한 보따리를 여기다 10개는 10박스니까, 아, 이거 참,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선 하나를 설치를 해보는 게 나도 이제 처음 써보는 거니까 일단 나무 벌통이나 스티로폼 벌통이나 다 장착은 할 수는 있지만 나무 벌통은 안 되는 게 있어요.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그러니까 나는 이제 올해 양봉 4년 차이고요. 작년에 이제 벌이 많이 늘어날 걸로 생각을 해서 중고 벌통, 나무 빈 벌통을 한 300통 이상을 사가지고 한 300 한 몇십 통을 샀죠. 지금 거의 한 400통 정도, 한 300 한 6, 7, 7, 80통 이렇게 있다고요, 벌통이. 그 중에 이제 스티로폼 벌통도 한 3, 4, 한 4, 50개. 그 다음에 이제 대부분이 나무 벌통이고, 나무 벌통이 옛날 뭐 12매상도 있고 아주 오래 중고 벌통이니까 여러분들은 쓰지도 못해요. 그 벌통은 비규격품이라 안 돼요. 여기서 여기까지 높이가 낮은 게 있더라고. 오늘 설치를 하다 보니까 안 맞아. 그건 안 돼요. 그러니까 나무 벌통은 안 되는 것도 있다. 이걸 아시고요. 자, 일단 나무 벌통은 피스로 조이게 돼 있고, 이 스티로폼 벌통은 고무줄로 묶게 돼 있는데, 예, 이거 아까 내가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만, 야, 이런 거를 발명하신 분이 고무줄을 <laughs> 이렇게 허접한 걸 넣어서 보냈어요. 고무줄은 안 돼. 이거는 아직 내가 설치하기 전이니까 지금 말벌이 왔잖아요. 이렇게 말벌이 와서 여기 지금 벌 한 통은 엊그제 작살을 냈고, 이 뭐 벌이 지금 나는 막 거의 한 절반 정도로 줄었다가 이제 늘어났다고요, 다시. 그래서 지금 여기는 말벌이 와서 벌을 완전히 다 전멸을 시킨다니까요. 그래서 내가 큰 돈을 들여서 이거를 이제 구입을 했고, 자, 지금은 이제 말벌 잡는 게 목적이 아니니까 이거 설치를 하는 걸부터 이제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내가 이제 설치를 해 놓은 거를 이제 설치를 한 거예요. 설치를 하고 오늘 하루 종일 여기 비가 조금 부슬부슬 왔지만 여기는 비가 웬만큼 와도 비가 안 내려요. 나무 이거는 숲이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오늘도 말벌이 뭐 200마리, 100마리 이상 왔어요. 왔는데 일단 첫날이긴 하지만 어쨌든 말벌은 안 잡힙니다. 이게 말벌이 잡히는 원리가, 이 말벌이 소문으로 가서 우리 벌을 잡아먹으려고 하거나 딱 물고 말벌은 위로 날아오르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면 잡히는 거예요, 이게. 근데 말벌이 일로 안 올라가니까 문제라니까요. 내가 이 말벌 포획기 말고 그 이전에 그거는 진짜 내가 무진장 많이 샀어요. 돈 참 많이 들어갔습니다. 1년 동안 말벌을 잡았는데 이거 수십 개에서 딱 한 마리 잡혔어요. 한 마리. 그걸 말벌 잡는 말벌 포획기라고 판매를 하니 참 반장하죠. 근데 이거는 일단 말벌이 나는 안 잡혀도 좋습니다. 왜 안 잡혀도 좋은지 조금 이따 보시고요. 말벌은 아직까지 오늘 첫날이기는 하지만 말벌은 안 잡혀요. 여기로 들어가서 말 위로 올라가기만 하면 잡히는데 안 올라가니까 안 잡힌다니까요. 오늘도 한 200마리가 왔는데 전부 요 위나 밑에나 옆에서 웽웽웽웽 거리다가 탁 낚아채고 가고 낚아채고 가고, 내가 일부러 오늘은 말벌을 거의 안 잡았어요. 안 잡았으니까 200마리가 두 마리씩만 물어갔어도 우리 벌 400마리는 물어갔잖아요. 그래서 오후에는 내가 잡았습니다. 자, 이 말벌 포획기가 말벌이 안 잡혀도 나는 일단 이거를 산 효과는 있다. 이거를 산 뭐라 그럴까, 이게 참 상당히 많은 돈이 들어갔지만 뭐 본전을 뺐다고 할 정도로, 왜? 말벌 잡기가 쉬워요. 이게 있으니까 말벌이 일단, 이게 없을 때는 여기서 말벌이 소문에서 우리 벌을 잡아먹으니까 이걸 참 파리채로 때릴 수도 없고 잠자리채로 잡을 수도 없었는데, 말벌 포획기를 설치해 놓으니까 일단 말벌이 이쪽이나 이쪽이나 위나 아래나 이 소문 앞에 얼쩡거리는 거는 내가 몰아서 이 속으로 강제로 몰아서 한 마리는 잡포획을 했어요. 오늘 두 마리 포획했는데 이거는 저절로 잡힌 놈은 이게 이제 점심때쯤 잡혔는데 저녁 때 가보니까 어떻게 빠져나갔는지 빠져나갔어요. 이것도 뭐 결함이 있나 봐요. 상당히 큰 놈이 잡혔는데 <laughs> 빠져나갔고, 그 다음에 한 마리는 내가 이거 그놈도 자진해서 들어간 게 아니야. 내가 파리채로, 아니, 잠자리채로 이렇게 잡으려고 모르니까 몰아서 이제 들어가서 한 마리가 잡혔는데, 내일 아침에 봐야죠. 또 도망갔는지 그 안에 그냥 있는지 봐야죠. 자, 일단 이거는 내가 설치를 한 영상을 보여주는 거고, 나무 벌통은 여기 피스로 받게 돼 있지만 저는 나무 벌통이나 스티로폼 벌통이나 모두 이 고무줄로 묶었어요. 이거는 철물점에 가서 내가 고무 발을 10개를 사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튼튼한 걸로 해도 이렇게 튼튼한 고무바도 내가 땡기기가 아주 거의 막 못 땡, 그러니까 나만큼 힘이 없는 사람은 이거 못 땡. 여자분들은 뭐 설치 불가 안 됩니다. 여자분들은 이거 못 땡겨요. 물론 뭐 나보다 힘이 센 여자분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나도 이제 뭐 심장 한 5년 전에 심장 수술은 받았지만 개상을 들어서 옮길 정도의 힘은 있는데, 내 힘으로 이 고무줄을 당기기가 거의 막 똥 쌀 정도로 힘을 써야 당길 정도로 이렇게 강하게 묶어 놓고 하면은 이게 고정이 돼요. 이게 아무리 아크릴이지만 여기서 딱 물어 가지고 이 무게를 지탱을 해야 되니까 상당히 세게 당겨야 된다고요. 근데 그 노란 철고무줄을 보냈어요. 그러니까 한번 내가 이걸 잡아당기니까 툭 끊어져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런 참 엄청난 거를 발명하신 분이 세상에 고무줄을 그런 걸 보냈냐고 내가 그랬는데, 요 정도, 요 정도 요렇게 해야 됩니다. 철물점에 가서 고무발을 사다가 그것도 하여튼 더 이상 당기지 못할 정도의 어마어마한 힘으로 당길 정도로, 그러니까 동그라미를 조그맣게 만들어 놓고 강제로 끼워서 이걸 끼우면 이렇게 돼요. 그런데 이제 나무 멀통은 여기가 좀 이렇게 높이가 낮아서 이게 설치가 안 되는 멀통도 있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해서, 이거는 설치한 후에 저녁 때 촬영한 거예요. 내가 이제 하루에 일을 마감을 하면서 말벌이 얼마나 잡혔나, 안 잡힌다니까 일단 첫날이기 때문에 오늘은 안 잡힐 수가 있고, 뭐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이제 계속 놔두면은 뭐 잡히겠죠. 이거는 잡힐 수밖에 없어요. 이 위에로 날아가는 놈은 어쩔 수 없는 거고, 일단 밑으로 왔다가 위로 올라가는 놈은 다 걸리게 돼 있고, 오늘 빠져나간 놈은 왜 빠져나갔는지 몰라요. 내가 쭉 손으로 만져가면서 덜그덕덜그덕 해가면서 혹시 내가 조립이 잘못된 부분이 있나 다 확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완벽하게 다 돼 있는데 어쨌든 한 마리는 도망을 갔고, 그러니까 한 마리, 오늘 한 마리 잡았는데 그 한 마리 도망갔어요. 그리고 이제 내가 잠자리채로 몰아서 잡은 거, 그놈은 내가 내려올 때까지는 이 속에 잡혀 있었는데 내일 아침에까지 있으면은 다행이고, 또 이놈같이 도망갈지도 모르죠. 자, 참 말벌 포획기가 어쨌든 나는 이거 뭐 아무리 돈이 많이 들어갔어도 일단 이거 산 효과는 있습니다. 말벌을 손에 이렇게 잠자리채로 잡기가 무진장 쉬워요. 이게 없으면은 뭐 말벌 잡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여기 한 마리 잡은 거 여기 잡혔잖아요. 한 마리 여기 있잖아요. 요놈은 내가 이걸 몰아서 잡은 거예요. 몰아서. 어디가, 이건가? 몰아서 잡은 거고, 자, 여기 말벌 잡힌 걸 어디가, 여기 이렇게 위로 딱 올라가면 잡히는데 위로 안 올라간다니까요. 여기서 물고 여기로 날아가죠. 이 위로 안 간다니까요. 위로 올라가기만 하면 잡히는데, 그러니까 이건 기가 막힌 발명품이지만 위로 안 올라가니까 문제죠. 여기 가만히 있어봐. 여기 이거 아닌가? 이거 잡힌 거? 여기 안에 있잖아. 한 마리 잡혔잖아요. 우리 일벌들도 들어갈 수 있지만 일벌은 빠져나가게 돼 있어요. 말벌만 못 빠져나가. 덩치가. 여기 말벌 지금 많잖아요. 지금도 여기에 말벌이 한 10마리가 와서 앵앵거리는데 내가 안 잡고 있는 거예요. 일부러 일로 들어가라고. 근데 안 들어간다니까요. 우리 벌만 하나씩 딱 물고 도망가고 물고 도망가고. 이게 열받아서 나중에 내가 이제 파리채로 잡았는데, 지금 요거는 내가 잠자리채로 모르니까 이제 이게 다급하니까 일로 들어간 거고, 자동으로 자진해서 들어간 게 아니야. 자, 하여튼 우리 일벌은 들어가도 나올 수 있게 돼 있고요. 이제 말벌이 나중에 많이 잡히면 꺼낼 수도 있게 돼 있고, 여기 말벌 있잖아요. 이게 아까도 이렇게 잡혔는데 한 마리가 점심때쯤, 근데 저녁 때 가보니까 어떻게 나갔는지 나가 없다니까요. 이게 뭐 이제 말벌이 머리가 좋아서 원래 들어왔던 길로 더듬어서 도로 역으로 빠져나갔는지도 모르죠. 아이 참. 말벌 지금, 야, 지금 맹맹거리는 것만 해도 한 10마리 된다니까. <laughs> 글쎄 안 들어간다니까. 내가 요놈이 이렇게 들어가는 걸 촬영을 하려고 계속 지금 스마트폰을 들이대고 있는데 결국은 우리 벌 하나 물고 간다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이전에 샀던 거는 이거하고는 완전히 방식이 틀리지만 그것도 말벌을 잡을 수 있게 고안은 돼 있어요. 그러나 말벌이 글로 들어가야 잡힐 거 아니요. 아이 정말 미치겠다니까. 이거는 하여튼 말벌이 안 잡혀도 내가 말벌을 잠자리로 잡기가 쉬워졌으니까 어쨌든 이거의 효과는 있습니다. 여기 이제 분보군인데도 장수 말벌, 등검은 말벌, 여기는 뭐 전멸이죠 뭐. 이 세력이 약하니까. 그래서 여기는 일단 두 개를 해놨고, 말벌이 좀 잡히면은 내가 더 사서 모든 벌통에 하나씩 다 다르겠는데, 여하튼 오늘 하루로 봐서는 <laughs> 일단 말벌은 뭐 안 잡힙니다. 일단은 일로 들어가면 잡히는데 안 들어가는 걸 뭐 안 들어가니 잡히냐고요. 들어가야 잡히는데. 그러나 일단 말벌을 잡기가 너무나 쉬워요. 굉장히 말벌 잡기가 쉬워가지고, 자, 이거는 밑에도 내가 하나를 해놓았어요. 설치를 해놓았어요. 밑에도. 자, 지금 내가 밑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이제 위에 왔다가 밑으로 들어가서 밑에 있는 뭐 여기도 하나 설치해 놨잖아요. 이 소문급식이 있는 데는 안 돼. 소문급식을 빼내야 되니까. 여기는 괴산군이고 격왕판 위에 내가 물하고 사양액을 넣어 놨기 때문에 여기다 설치를 한 겁니다. 아래는 뭐 말벌이 많이 안 와요. 저 위에가 많이 오지. 그러니까 여기는 뭐 하나만 설치해도 뭐 되고, 일로 근데 날라다니면서 우리 벌 물어가는 놈은 어쩔 수 없고, 어쨌든 한 마리라도 두 마리라도 잡히면은 그게 이제 누적돼 가지고 말벌이 자꾸 이제 개체수가 감소를 하겠죠. 자, 이거는 이제 내가 스마트폰, 주머니에 있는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영상이고요. CCTV로 촬영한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2025년 9월 12일 11시 51분에 내가 이건 하나 설치하려고 가지고 왔는데, 아직 설치하기 전인데 말벌부터 잡아야 되니까, 말벌이 있으니까 말벌부터 잡는 거예요. 말벌부터, 여기 지금 여기에 따라온 고무줄을 한 번 잡아당기니까 뚝 끊어져 버려요. 그 노란 고무줄이 그게 되냐고요, 그게. 지금 여기 내가 아까 묶었던 거, 그 고무발을 해서 그냥 아주 내가, 아주 힘이 센 사람이 당겨야 될 정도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자, 지금 내가 고무발을 가지러 간 거예요. 여기 따라온 고무줄은 안 되니까, 요거 고무바, 이거 고무발을 처음에는 어떻게 할 줄 몰라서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는 미리 미리 내가 매듭을 지어서 동그라미를 만들어 가지고 내가 딱 씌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설치를 하는 거예요. 고무줄로 이 윗부분을 딱 당겨야 되니까요. 이게 설치를 해 가지고 저쪽에 이제 여기도 설치를 해 놓고, 자, 여기도 이제 설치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오전에 설치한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이거는 2025년 9월 12일 16시 55분입니다. 16시 55분에 요게 지금 요거요. 요 스마트폰에 여기 지금 여기 약간씩 비가 오니까 내가 이렇게 놓은 거예요. 여기다 놨는데 나중에는 벌통 속에다 집어넣고, 지금 이제 다 설치를 했잖아요. 다 설치를 했는데 말벌 잡기가 엄청 쉬워졌다니까요. 지금 말벌 잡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제는 말벌을 잡는 거예요. 이제 저녁 때까지 기다려도 이 말벌이 안 잡히니까, 이제는 내가 잠자리채로 말벌 잡는 게 쉬워졌기 때문에 일단 이거에 나는 설치한 효과는 충분히 봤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말벌 잡기가 쉬우니까. 그래서 말벌 지금 저녁 때도 잠깐 와가지고 말벌 많이 잡았어요. 지금 내가 만져보는 거예요. 혹시라도 이게 내가 뭐가 잘못돼서 여기 요렇게 여기 일로 들어가기만 하면 잡히는데 안 들어간다니까요. 요렇게 들어갈래다 나왔다, 들어갈래다 나왔다, 나를 약으로 올린다니까. 일로 들어가면 되는데 들어갈 듯 말 듯 하다가 도로 나와 버린다니까요. 이게 이렇게 설치해 놓고 이제 가만 놔두면은 들어가겠죠. 이거는 들어가야 잡힐 수밖에 없지만, 어쨌든 이 돈 값어치에 비해서는 말벌이 참 너무 안 잡힙니다. 지금 이게 이 제품 가격으로 봐서는 오늘 여기에 한 10마리씩은 잡혔어야, 이게 10개를 샀거든요. 그럼 100마리는 잡혔어야 되는데 한 마리는 하여튼 자동으로 잡혔고, 그거는 또 날아가 버렸다니까 어떻게 빠져나갔는지. 또 한 마리는 내가 이런 식으로 잠자리채로 몰아서 잡았고, 지금 계속 말벌이 오잖아요. 지금 말벌이 계속 오는데 지금 이렇게 모는 거예요. 이렇게 내가 잠자리채로 잡히든지 일로 들어가든지, 안 들어간다니까 왔다 갔다 하다 도로 어떻게든지 빠져나가지. 이게 이렇게 이건 내가 잡은 거예요. 이제 잠자리채로 잡았으니까 내가 가서 딱 여기 이제 낚았잖아요. 딱 낚아가지고 휘까닥 해가지고 이제 일단 파리채로 딱 때려서 이제 납작콩을 만들고, 하여튼 뭐 말벌 잡기는 쉬워졌어요. 하여튼 이게 일단 이거 우리 소문을 내가 탁 치지 않아도 되고, 자, 지금도 또 이제 말벌이 여기 있잖아요. 말벌 여기 있잖아요. 말벌이 있는데 그냥 물어가는 놈은 어쩔 수 없고 잡기 쉬운 놈만 잡아야지. 이제 지금 이거 한번 탁 쳐가지고 박살 내버리면 이제 그냥 돈 뭐 날라가는 거지 뭐. 이제 지금 저녁 때 잠깐 해가지고도 글쎄 한 20마리? 30마리? 하여튼 계속 내가 안 잡았어요. 일로 들어가라고. 근데 안 들어가니까 지금 잡는 거야. <laughs> 들어가기만 하면 이거 뭐 들어가기만 하면 이게 잡히겠는데 안 들어가는 걸. 안 들어가더라도 파리채로 일단 잠자리채로 잡기가 쉬우니까 일단 계속 잡는 거예요. 이제 잠자리채로. 자, 이게 혹시 이게 왜 빠져나갔을까 또 보는 거예요. 이게 왜 빠져나갔을까? 나 분명히 잡혔었는데 아까 한 마리는. 내가 이제 돋보기 안경을 쓰고 혹시라도 내가 제대로 조립이 안 된 부분이 있나 그걸 확인하는데, 이거 이상 없다니까요. 완벽하게 다 조립은 돼 있다니까요. 근데 왜 잡혔던 말벌이 왜 도망가냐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혹시라도 이게 완벽하게 조립이 안 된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점검을 하는데 이상은 없어요. 자, 이제 17시 16분입니다. 이제 내가 여기는 여기 좀 산속이라 이 정도면 지금 어둡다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내려가려고 준비를 하는데 말벌이 자꾸 오니까 못 내려가고 계속 말벌을 잡는 거예요. 말벌이 안 와야 내가 이제 여기 스마트폰 꺼내 가지고 이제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이제 마무리하고 내려가려고. 지금 이게 지금 이거 촬영한 거예요. 이 스마트폰이 여기서 여기 CCTV에도 이제 TF 카드가 들어있긴 들어있어요. 들어있는데 이것도 종료가 됐어. 자, 내려와 가지고 이제 가려고 하다가 또 말벌이 왔으니까 또 말벌 잡느라고 못 가고, 이걸 하는 거예요. 이제 말벌 잡으려고 준비를 하다가, 자, 이제 다, 이게 아까 봤던 거네, 이제. 자, 일단 10개를 사가지고 내가 설치해 본 첫날 성적은 한 마리 잡혔다. 한 마리 잡혔는데 그건 뭐 날라가 버렸으니까 일단 제로라고 보고, 여기 한 마리 잡힌 건 저절로 잡힌 게 아니고 내가 잠자리채로 몰아서 잡혔다. 그러나 일단 요걸 설치를 해 놓으니까 말벌 잡기는 쉬워졌다. 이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지금은 성능을 내가 얘기할 단계가 아닙니다. 어쨌든 구상은 기가 막히게 잘했어요. 여기 일단 말벌이 여기 들어와서 엊그제 요거 벌통을 장수말벌이 와서 아주 어장을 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이거는 아주 장수말벌 여기에 100마리는 잡힐 겁니다. 이 한 통에서 만일에 그런 일이 또 발생한다면은, 지금 벌써 두 번이나 발생했잖아요. 이것도 장수말벌 수십 마리가 와서 어장 냈고, 요거 장수말벌 수십 마리가 와서 어장 냈고, 그러니까 또 어느 벌통 그렇게 할지 모르고, 이게 꼭 양쪽 사이드에 있는 벌통이 그렇게 잘 당하더라고. 그래서 여기다 집중적으로 설치를 한 거예요. 가운데 한두 개씩 빼더라도. 그래서 이거 이제 말벌이 얼마나 많이 잡히는지는 내가 이제 많이 내일 한번 또 봐야죠. 내일 하루 종일 놔둬 가지고 얼마나 잡히나, 그거는 다음에 말벌 잡힌 영상을 다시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